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와 능력이 함께하는 복된 주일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나눴던 사도행전 십사 장 팔 절부터 십 절 말씀을 통해서 믿음과 순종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주에 나눴던 내용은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었습니다. 구원받을 만한 믿음. 태어나서 한 번도 일어서거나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 다른 사람이 자리에 데려다 주지 않으면 그 자리에 갈 수도 없는 사람, 다른 사람의 도움이 없이는 다른 아무 곳에도 가지 못하는 사람이 바로 그 주인공이었습니다. 어쩌면 바울이 이 사람이 있는 바로 그 장소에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설교를 한 것이 그에게는 최고의 행운이었을 겁니다. 이 사람은 다른 사람의 도움이 없이는 그 자리에서 다른 곳으로 옮겨갈 수 없었기 때문에 바울이 그 자리에 와서 복음을 전하는 것에 불만을 가졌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영업을 방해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었으니까요. 그러나 그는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바울이 전하는 복음 설교를 들을 수밖에 없었던 거지요. 처음에는 불만을 가졌겠지만 있다 보니 들려오고 들리는 것을 듣다 보니 어느 순간 거기에 귀를 기울이게 되고 믿음이 생겼어요. 그 자리에 바울이 전하는 복음 설교를 들을 수밖에 없었던 사람, 들려오는 말을 들을 수밖에 없었던 사람, 그러나 그 말씀을 통해서, 그 복음을 통해서 믿음이 생기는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되어진 것이죠. 믿음도 겨우 예수 믿고 구원받을 정도의 믿음이 아니라 주님의 역사를 경험할 정도의 믿음, 즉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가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이 사람에게 있어서 그날은 정말 축복받은 날이 아닐 수 없었겠지요. 어, 그가 가지게 된 구원받을 만한 믿음은 먼저 영혼 구원을 받을 만한 믿음이었고, 다음으로는 그의 불편한 육체를 고침받을 만한 치유의 믿음을 가지게 되었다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어요. 이 두 가지 믿음 중에서 영혼이 구원받을 만한 믿음은 겉으로 보이지 않아요. 내가 예수 믿고 아 이제 구원받았습니다. 근데 겉으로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거든요. 뭐 특별하게 뭐 광채가 난다든가 뭐 이런 것도 없잖아요. 아무것도 보이질 않아요. 그런데 치유받을 믿음은 눈으로 보이는 믿음이에요. 무엇을 통해서 보입니까? 바로 순종을 통해서 눈에 보이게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본문 구 절과 십 절을 보면 바울이 그에게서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음을 발견하고 큰 소리로 말합니다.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자 그가 태어나서 한 번도 자신의 두 발로 일어서 본 적도 없고 걸음을 걸어본 적도 없었던 그가 자신의 두 발로 벌떡 일어나 걷는 겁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 아니겠어요? 사도행전 삼 장에도 비슷한 기적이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어요. 바로 베드로가 성전에 기도하러 가다가 미문, 성전 미문 앞에서 구걸하던 사람, 이 사람도 오늘 본문의 주인공과 같이 한 번도 일어나 보지도 걸어보지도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에게 베드로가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며 기도하고 손을 잡아 일으킬 때에 일어나 걷고 뛰어다닌 기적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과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 다른 게 있습니다. 성전 미문 앞에 있던 사람은 베드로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는 오른손을 잡아 확 일으켜 세웠다는 겁니다. 여러분, 베드로 어떤 사람입니까? 평생 배를 탄 사람입니다. 어부 출신이잖아요. 이 사람들은 끊임없이 그물을 바다에 던지고 건져 올려요. 그런데 건져 올릴 때 물고기가 많이 잡혀 있으면 그 물고기가 잡힌 그물을 끌어올리는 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팔의 근육이, 팔의 힘이 얼마나 세겠습니까? 그런데 그 힘센 사람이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한 번도 일어서 본 적이 없는 사람의 손을 잡아 일으킨 거예요. 이 사람은요, 몸에 근육이 거의 없을 거예요. 얼마나 가볍겠습니까? 그러니까 베드로 같이 힘센 사람의 손을 잡아가지고 확 일으키니까 그냥 번쩍 들렸을 거예요. 자신도 모르게 그냥 벌떡 들려서 일어난 거예요. 어, 일어나 보니까 다리에 힘이 들어가고, 어, 안 넘어지네, 걷게 되네, 뛰게 되네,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그런 과정이 없어요. 오늘 본문 중에서 십 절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이 사람이 일어나 걷는 과정에서 누구의 도움도 없어요. 스스로 일어나고 스스로 걸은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 베드로보다 바울이 능력이 더 많아서 그랬을까? 그건 아닙니다. 그건 믿음의 차이인 거죠. 믿음의 차이. 성전 미문 앞에 있던 사람은요, 베드로를 통해서 복음을 들을 기회가 없었어요. 베드로가 설교하는 현장에 있었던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 사람은. 그는 다른 사람들이 그곳에 데려다 주니 그곳에서 구걸을 하다가 성전에 기도하러 가던 베드로와 요한을 만났고 베드로와 눈이 마주쳤고 그래서 베드로의 기도를 통해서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생길 기회도 시간도 없었어요. 그냥 베드로를 통해서 일방적인 기도를 통해, 그냥 베드로의 일방적인 기도를 통해서 이 사람이 일어나 걷게 되어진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너무나도 다행스럽게 바울의 설교를 통해서 먼저 구원받을 만한 믿음, 치유받을 만한 믿음을 갖게 된 거예요. 그러니 베드로는 믿음이 없는 사람을 치유해서 믿음을 갖게 한 거고, 바울은 먼저 믿음을 갖게 하고 치유받게 한 거예요. 결과는 똑같지만 예, 순서가 좀 다른 거죠. 그러면 누가 더 치유받을 가능성이 많을까? 베드로를 만난 사람이 더 치유받을 가능성이 많을까? 바울을 만났던 사람이 치유받을 가능성이 더 많았을까? 다시 말하면 그냥 자신은 믿음이 없는데 엄청난 하나님의 능력을 가진 사람을 만나서 치유받고 믿음을 갖게 될 가능성이 더 많을까? 아니면 내가 말씀을 듣고 믿음을 갖게 되어서 치유받게 될 가능성이 더 많을까? 어떨까요? 어떤 사람에게 더 많은 기회가 주어질 것 같습니까? 여러분, 성전 미문 앞에 있던 사람은요, 베드로의 믿음 정도 되니까 이렇게 세운 거예요. 이 성전 미문 앞에 있던 사람은 베드로 같은 믿음의 사람을 만나야 돼요. 그런데 베드로 같은 믿음의 사람이 흔합니까? 예, 우리가 뭐 베드로나 우리나 다 똑같은 믿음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천만에요. 베드로가 경험했던 그 주님, 그리고 그 주님을 통해서 갖게 되어진 그 베드로의 기도의 능력, 성령의 권능은요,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 이상의 엄청난 권능과 능력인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사람을 내가 우연히 만날 확률이 얼마나 될까? 여러분이 베드로를 만날 확률이 얼마나 될까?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그 예수님을 직접 만나 병고침을 받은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예수님을 만나서 눈을 뜬 맹인이 얼마나 많을까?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을 만나서 고침받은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 많지 않아요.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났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려면 예수님이 그곳에 가든 내가 그곳에 가든 어쨌거나 함께 만나야 역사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예수님 당시에 맹인이 얼마나 많았을까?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으로 엄청나게 많았다고 그래요. 그것은 사막 지역입니다. 바람이 많이 붑니다. 그래서 모래가 눈에 들어가서 실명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았다고 그래요. 또 열병을 앓아서 실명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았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 중에서 예수님을 만나서 눈을 뜬 사람, 눈에 치유를 받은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 그 전체에 비하면 정말 몇 명 안 되는 거예요. 베드로를 만나서 고침을 받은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 몇 명 안 돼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을 통해서, 복음을 통해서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으로 기도해서 치유받을 수 있는 확률은 얼마나 많을까? 베드로를 만날 확률보다는 훨씬 많다는 것이 분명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 능력 많은 사람을 통해서 고침받으려고 하는 생각보다는 내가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통해 믿음을 가지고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자. 이게 현실적인 생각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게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이기도 한 것이죠. 그래서 성전 미문 앞에 있던 사람은요, 베드로의 절대적인 기도의 능력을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오늘 주인공은 스스로 말씀을 듣고 믿음을 통해서 고침을 받은 사람이죠. 물론 베드로가 기도를 해줬지만 먼저 그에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생겼기 때문에 바울이 기도해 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바울의 기도의 능력보다 자신이 가진 믿음이 더 중요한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에서 순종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바울이 큰 소리로 네 발로 일어서라 할 때에 일어서는 것, 여러분 이게 쉬울까? 아니요, 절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같이 스스로 일어나 걷는 사람에게는 너무나 쉬운 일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자리에서 일어나 보세요 할 때, 아이 나는 불가능합니다, 이럴 사람 있습니까? 제가 보기에 여기에 그런 분은 안 계시거든요. 여기에서 일어나 보십시오 하면 여러분 자리에서 다 일어날 수 있어요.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요. 귀찮을 수는 있지만 어렵진 않은 거예요. 또 뭐 관절염이 심하거나 해가지고 좀 일어설 때 아플 수는 있지만 못 일어나는 사람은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사람은 한 번도, 단 한 번도, 태어나서 단 한순간도 자기 발로 일어서 본 경험이 없는 사람이에요. 걸어본 적도 없는 사람이에요. 누군가를 통해서 일어나 본 적도 없는 사람이에요. 그에게 있어서 자신의 발로 스스로 일어난다는 것은 꿈 같은 이야기지만 불가능해요.
한 번도 생각조차 못 해본 일이에요. 그런 사람에게 내 힘으로 내 스스로 일어나라 했을 때 믿음이 없는 사람은요, 이게 뭐야? 내가 일어서지 못한다는 거 모르는 거야? 하고 화가 나서 정말 레이저 불꽃이 나갈 정도의 그런 눈으로 째려보면서 화를 낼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는 일어섭니다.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고 스스로의 힘으로 벌떡 일어납니다. 놀라운 순종입니다. 어떻게 순종할 수 있었을까요? 그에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인 거예요. 이런 순종이 있었기에, 이런 믿음이 있었기에 그에게 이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수 있었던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순종해서 기적을 만들었을까? 어떤 믿음이기에 이런 순종을 가능하게 했을까? 사람의 편견보다, 사람의 지식보다, 사람의 생각보다 믿음이 더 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사람의 편견보다, 사람의 지식보다, 사람의 생각보다 믿음이 더 컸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구원받을 만한 믿음인 겁니다. 예를 들어보면 믿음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이라 해도 사람의 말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사람들은 모두가 안 될 걸 하면 안 되는구나 하고 믿어버리고 포기합니다. 예전에 티비 광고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no할 때 yes하는 사람, 모든 사람이 yes할 때 no할 수 있는 사람. 저는 이 문구가 그리스도인의 모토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모든 사람이 no해도 하나님이 yes하면 yes하는 사람, 모든 사람이 yes해도 하나님이 no하면 no할 수 있는 사람. 이게 믿음인 거죠, 여러분. 이게 믿음인 거예요. 사람들의 말에 휘둘리는 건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움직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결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것이 믿음이다. 할렐루야. 이게 믿음인 거예요. 사람의 지식은 하나님에 비하면 먼지와 같은 겁니다. 사람의 경험은 하나님의 경험에 비하면 찰나의 경험에 불과합니다. 사람의 능력은 하나님의 능력에 비하면 그야말로 너무나도 작은, 아니 작다고 할 수 없을 정도로 작은 것입니다. 사람들의 지식과 경험이 수많은 세대를 거쳐 쌓인 것이라 해도 그 사람의 경험은 한 사람의 경험이 아니고요, 한 사람이 다 가질 수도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의 지식을 한 사람이 다 가질 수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박사학위를 따도요, 자기 분야가 아닌 건 거의 몰라요.
학사를 따고 석사를 따고 박사를 따면은요, 위로 올라갈수록 자기가 아는 분야는 좁아지게 되는 거예요. 전문적이고 깊이 알지만 영역이 점점 좁아져요. 그래서 박사를 열 개 가지고 있으면은요, 그 사람이 열 개 분야만 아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에 얼마나 많은 지식들이 있고 얼마나 폭넓은 세상이 있는데요, 사람들이 얼마나 무엇을 더 알 수가 있겠습니까? 특별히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경륜을 사람의 무엇과 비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야 합니다. 믿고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믿고 순종하되 즉시 순종합니다. 십 절 말씀에 보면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라고 했잖아요. 여기에서 일어나라는 단어의 원어의 의미를 보면 솟아오르다, 뛰어오르다예요. 솟아오르다, 뛰어오르다. 이런 원어적인 의미를 통해서 보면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개역 개정 성경인데요, 예전에 우리가 사용하던 게 개역 성경이고 이게 개역을 개정했다고 해서 개역 개정이에요. 개역 성경에는 그 사람이 뛰어 걷는지라, 벌쩍 뛰듯이 일어났다고 표현을 했는데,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성경에 보면 문맥상으로는 좀 부드럽게 되어져 있지만 그냥 일어나 걷는지라 이런 느낌을 전혀 살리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공동번역과 새 번역에 보면은요, 모두 벌떡 일어나서 걷기 시작했다. 벌떡 일어나서 걷기 시작했다. 그냥 마지못해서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벌떡, 벌떡이라는 느낌이 어떤 느낌입니까? 예? 벌떡, 벌떡은요, 이렇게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앉았다가 벌떡 일어나는 거, 이게 벌떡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은요, 태어나서 한 번도 일어서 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일어나라고 하자마자 벌떡 일어나서 걷기 시작했다라고 했어요. 또 이 단어의 시제를 통해서 보면 말하는 즉시 순종했음을 알 수가 있어요. 원어의 이런 의미와 시제를 통해서 이 구절을 본다면 바울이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했을 때에 이 사람은 바울의 말이 떨어지자마자 즉시로 앉은 자리에서 용수철처럼 튀어올라 일어섰다라는 표현인 거예요. 그래서 치유의 믿음은 보이는 믿음인 거예요.
무엇을 통해서 보입니까? 순종을 통해서 보이는 거예요. 그것도 어떤 순종? 즉각적인 과감한 순종을 통해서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가 순종할 때도요, 미적거리고 마지못해서 하는 순종이 있고요, 자발적으로 기쁨으로 순종하는 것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막 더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사람이 있어요. 바로 이런 사람인 거예요. 일어서라고 했을 때 얼마나 벌떡 일어났는지 몸이 붕 뜰 정도로 튀어 일어났다는 거예요. 한 번도, 태어나서 한 번도 일어나 본 적이 없던 사람이 이렇게 순종할 수 있을까? 이거는 저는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하는데 이 사람은 그 불가능한 순종을 이루어 냈다는 겁니다. 이러한 믿음과 순종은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절대적으로 필요해요. 현대는 이천 년 전에 비해 훨씬 다양하고 복잡한 사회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일도 많고 탈도 많고 병도 더 많아졌습니다. 악한 영의 역사도 더 다양하고 많아지고 집요해졌습니다. 이 모든 환경 속에서 우리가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길은 그래서 믿음밖에 없는 거예요. 사람들의 말보다, 현대 과학보다 하나님을 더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함께 하신다는 주님의 사랑하심을 믿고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고 순종해야 됩니다. 그것도 즉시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오늘의 주인공이 경험한 이 놀라운 기적과 능력, 치유하심을 경험하고 누리게 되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통해 믿고 기도하고 순종해서 오늘도 놀라운 주님의 능력을 통해 세상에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믿음, 그 믿음과 순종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여서 이런 놀라운 기적과 능력 속에 세상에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세상에 하나님의 표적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해 주시고 함께 하심으로 이 귀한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들 모두가 주님의 말씀을 통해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순종할 수 있는 복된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들이 사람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신뢰했다면 용서해 주시옵소서. 우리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보다 사람의 계획을 더 신뢰했다면 그것도 용서해 주시옵소서. 우리들이 세상의 과학이나 의학을 하나님보다 더 믿고 신뢰했다면 용서해 주시옵소서. 바라고 원하옵기는 우리들이 사람의 말보다, 사람의 계획보다, 과학보다, 의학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신뢰하고 믿고 따르며 순종하기를 소망합니다. 순종하되 즉시 순종하는 성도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과감하게 결단력 있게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이루어지는 성도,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는 성도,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이 내 삶을 통해 세상에 나타나 보여줄 수 있는 성도, 그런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와 같이 우리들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순종을 통해 모든 마음과 육신과 환경의 상처와 연약함과 질병을 치유하시고 또 완전케 하시는 그런 주님의 은혜를 온전하게 경험하고 누리는 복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소중한 지체 하문당 권사님에게 주님의 치유와 권능의 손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담도암과 그로 인한 모든 연약함을 치유하시고 온전케 하셔서 완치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옵나이다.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의 손에 의지하고 맡깁니다. 주님, 모든 악한 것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믿음으로 싸워 이기게 하시고 온전한 승리를 이루는 삶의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이번 한 주간도 온전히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건지시고 구원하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